임서영 영재교육연구소가 협력해서 한국 최고의 학교, 한국 수준이 아니라 국제 수준의 영재학교로 발전하게 될 첫걸음입니다. 아주 기대가 큽니다. 특별히 임서영 연구소는 전부 멤버들이 미녀고 얼굴도 탁월해도 영재로 보이고 우리 박수로 한번 격려합니다. 두 기관이 이렇게 협력하게 된 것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이루어진 일인 줄 믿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한국 기준이 아니라 세계 수준에서 최고의 학교로 발전시켜 나갑시다. 꼭 기대하면서 같이 힘을 모읍시다. 감사합니다.